국민을 너무 사랑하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오잖아요. 국민이 주인이고 급급매가 시장에 나올 이유가 하나 사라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집 걱정을 함께 해드리는 집메달입니다. 대출과 청약과 규제 지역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이걸 일정 부분 완화시켜준다고 하네요. 이번에 완화되는 내용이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요거 요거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자, 시월 이십칠일이었고요. 십일 차 비상경제민생회의라는 거를 개최했는데 어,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시장의 거래가 굉장히 위축돼 있잖아요. 지금 정부에서는요, 이 거래 위축의 요인 중에 하나를 과도한 규제로 보고 있고요. 이유가 어쨌든 거래가 위축되다 보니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내 집 마련도 어렵고 내 마음대로 이사 다니기도 어려운 이 이상한 상황을 해소해주기 위해서요, 청약 당첨자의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을 연장해주고요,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를 확대해주고요, 그리고 금융 규제를 정상화해주고, 더불어서 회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규제 지역을 풀겠다. 어, 역시 정부는 지금 실수요자에게 집중을 하고 있구나. 어, 요걸 확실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 자체도 중요하지만요, 정부가 지금 실수요자에게 집중을 했다는 건 결과적으로는 규제를 끝까지 풀어서 다주택자들에게도 어떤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마-, 바람직할 것 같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수요자의 어려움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다주택자에게 혜택을 줘야 되니까요. 어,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저는 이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볼 건데, 어, 일단 오늘은 당장 나온 내용부터 좀 정리를 해봐요. 어, 여러분들 이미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요번에 언급된 내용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 청약에 관한 내용과, 음, 대출에 관한 내용과 그리고, 그리고 규제지역 추가 해제에 관한 내용인데, 어, 요거 이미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것 같은데 혹시 아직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훑어보고, 어, 저는 오늘 이번 영상에서 조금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청약 당첨자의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을 연장했어요. 내가 청약에 당첨이 됐는데, 어, 이렇게 기존 주택에 거주하시던 분이 당첨된 주택의 공사가 완성이 돼서, 어, 입주 기한이라는 게 정해지거든요. 어, 이렇게 입주 가능일이 정해지면 그때부터 현행은 육 개월 내로 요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당첨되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입주 시기가 오고 안 오고를 떠나서 이게 엄청난 스트레스란 말이죠. 그리고 처분 기한이 다가오는 사람들은 요걸 어쩔 수 없이 던질 수 없는 상황도 오고요. 요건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내용인데, 시장이 좋을 때도 웬만한 집들은 육 개월 안에 이걸 팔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육 개월이란 기한을 이제 이 년으로 연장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대부분의 분들은 지금 십오억 초과 대출 허용 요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가지실 텐데, 저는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이런 그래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런 모양의 그래프.
요런 모양의 그래프. 어, 여기서 요걸 만드는 거, 여기서는 요거, 요 점을 만드는 거, 요 점을 만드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요, 요 점을 만드는 거는 이유가 있을 거다. 이유가 어, 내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 있는데 다른 집을 샀어. 아, 요 집이 팔려야 요 집으로 갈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고, 아니면 이미 요 집에 있는데 요 집을 팔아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아무튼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요런 그래프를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요 육 개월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입주 기한이 오고 안 오고를 떠나서 지금 집이 안 팔리고 하락하는 분위기로 전환을 했잖아요. 그러면 실수요자들은 이런 상황 자체가 너무 공포스럽고, 공포가 아니더라도 현실적으로 이 집을 싸게 처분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을 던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정부는 지금 요걸, 요걸 막고 싶은 겁니다. 요거를. 어, 그래서 이걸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이렇게 연장하겠다고 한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분양가가 구억을 초과하면 중도금 대출이 아예 안 되잖아요. 요걸 이제 십이억까지 올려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분양가가 십이억 언더라면 중도금 대출이 되는 거다. 중도금 대출이. 이건 어떤 관점에서 보면, 음, 정부에서도 앞으로 분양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거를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고요. 음, 요걸 이렇게 풀어주는 거는 참 당연한 일인데 요걸 지금까지 막고 있었으니까 구억을 기준으로 구억을 초과하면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고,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이제 미분양이 날 확률도 훨씬 더 올라가잖아요. 어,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집값을 잡으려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고 미분양이 올라갈수록 집값을 잡으려는 입장에서는 이게 더 좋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집값을 잡으려는 입장에서는 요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를 이렇게 구억으로 기존대로 그냥 냅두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일 텐데, 요걸 요렇게 올려줬다는 거는 지금 정부는 집값을 내릴 마음은 없다. 그러니까 요걸 보나 요걸 보나 집값을 확 내릴 마음은 아니다. 어, 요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구억 문턱에서 십이억 문턱까지 요렇게 문이 열린 만큼, 아, 요만큼의 청약 수요는 증가하는 효과로 나타날 것 같고요. 지금 분위기가 분위기만큼 경쟁률이 올라간다기보다는 미분양을 막아주는 효과, 어, 지금 분위기에서는 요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 분위기가 조금 반전된다면, 어, 요게 분위기가 반전된다 그러면 입지가 좋은 곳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까지 쭉 끌어올리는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규제지역 추가 해제는요, 어, 저는 어제 이 회의를 라이브로 다 시청했거든요. 여기서 원 장관님께서 명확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일부 규제지역의 규제를 해제하기 위해서 어, 십일월 중에 주정심위원회를 개최할 거다라고 밝히셨고요. 어, 뉘앙스를 보면 어느 정도 지금 지역은 정해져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근데 규제지역 해제에 대해서는 제 의견이 동일해요. 많은 분들이 규제지역 해제를 기대하시고 규제지역이 해제가 되면 수요가 쭉 들어올 거라고 하시는데, 어, 지금 요번 요 대책에서 다른 것들은 다 실수요자잖아요. 근데, 어, 근데 이 규제지역이 해제되는 순간 투자 수요가 진입이 가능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규제지역이 해제가 되면 가격을 자극시킬 거다라는 기대를 하시는 건데, 이 투자자라는 분들, 이분들과 실수요자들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 어, 실수요자들은 가격이 올라야 사거든요. 올라야. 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물론 아주 현명하게 미리 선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실수요자들은 가격이 올라야 붙는단 말이에요. 어, 근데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면 팔죠. 어, 그래서 저는 이 규제지역 해제는 일부 지역에서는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투자자들은 팔 기회고 실수요자들은 이 투자자들이 던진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는 건데, 음, 이게 또 오해의 소지가 좀 있을 수 있는 게요. 어, 그냥 막 떨어지는 지역을 잡으시라는 게 아니고 투자자들은 입지가 좋아도 팔아요. 왜냐면 더 좋은 곳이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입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수익이 나서 아니면 더 큰 수익을 찾아서 이걸 팔 때 이게 입지가 좋고 미래성이 있는 곳이라 그러면 파는 사람이 많을 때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회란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걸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짚어드렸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규제 지역은 추가적으로 해제가 될 거고, 이거에 대한 제 의견은 규제 지역 해제보다는 수급이 더 중요하다는 게 제 의견이었고, 따라서 지금 실수요자라면 공급이 많은 곳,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공급이 많은 곳, 그거에 선행해서 입지 분석은 미리 해, 하셔야겠죠. 어, 그래서 미래성이 있는 곳에서 지금 당장에 공급이 많고, 근데 규제 지역이 해제가 돼서 혹시 여기를 팔고 나가려는 투자자들이 많은, 많다면 실수요자라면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시장 상황에서 규제 지역과 비규제 지역을 나눠서 어, 요 규제 여부를 보고 판단한다. 이건 너무 단기적인 시야입니다. 요거는 다른 분들과 제 의견이 많이 다를 거예요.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다음에 오는 말이 양극화고, 저는 지금 수급 상황에서는 이 양극화가 아직 올 수 없다는 입장인 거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판단 기준이 혹시 없으시다면 이런 의견 저런 의견 다 들어보시고 여러분들과 맞는 의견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은 아무래도 이게 제일 중요하죠. 아, 이거에 대해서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요것도 조금 길어질 것 같지만 제 생각을 한번 풀어보자면요. 어, 지금 정부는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부동산에 한해서는 지금 굉장히 똑똑해요. 아주 이 부동산을 나노미터 단위로 쪼개가지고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부동산의 전체적인 흐름을 다 보면서 나노 단위로 쪼개서 정책을 펼치고 있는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이해를 시켜드릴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 요 수전을 갖고 왔는데, 여기가 욕조가 있다고 치면 여기 물을 받을 거 아니에요, 물을. 근데 냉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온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지금 정부는 미지근한 물을 좋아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어는 점이 영 도고 끓는 점이 백 도라 그러면 지금 정부가 원하는 거는 오십 도예요. 오십 도. 이 오십 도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아주 천천히 온수를 살짝 살짝 틀고 있는 느낌인데, 음, 예를 들면 지금 지난 정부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물이 너무 뜨거웠잖아요. 뜨겁다 보니까 일단 냉수를 쭉 틀어놨어요. 시작하자마자 냉수를 틀어놓은 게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 완화. 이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 때 내는 양도세를 줄여주면서 한시적으로 일 년간 줄여주면서 집이 이렇게 여러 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팔 집들을 빨리 팔아라. 그럼 요것들이 시장에 매물로 출회될 거니까 그 매물들이 요렇게 쌓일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매물들이 요렇게 쌓이면 요 매물을 누가 사가야 되는데, 어, 요걸 누가 사야 요 매물들이 소진될 텐데, 요걸 실수요자가 살 수도 있는 거고, 어, 투자자들이 살 수도 있는 건데, 일단 실수요자든 투자자든 이분들은 진입을 못하게 딱 닫아놓은 상태에서 일단 매물만 나오게 한 거죠. 그리고 예상했던 다음 스텝은 실수요자들을 투입시키고 마지막에 투자자들이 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 이 중간에 급격한 금리 인상이라는 변수가 등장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차가운 욕조가 차갑다 못해 완전히 얼어버린 상황이잖아요. 완전히 얼어버린 상황. 이렇게 시장이 완전히 얼어버린 상태에서 우리 정부는 일단 온수를 쭉 틀어봐요. 그게 규제지역 해제였죠. 규제지역을 해제해서 살 사람 한번 사봐라. 근데 안 사네. 어, 요렇게 간을 봤는데 안 사네요. 안 사. 분석을 해보셨겠죠. 우리 정부에 계신 박사님들께서 지금 시장에서 수요들이 이걸 왜 안 사는지 분석을 해보셨겠죠. 그랬더니 지금 분명히 금리 영향도 있는 것 같아. 금리. 금리가 급격하게 오르니까 요 영향이 있는 것 같고, 가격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 가격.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이게 너무 올랐으니까 매매 수요들은 상대적으로 싼 곳을 찾아갔고, 어, 임대 수요들은 월세를 받아주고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정부는요, 요 월세 수요 있잖아요. 어, 요분들에게 미리 혜택을 좀 드리고 싶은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금 이 월세를 받아주고 계신 분들은 절대적인 매매 가격이 올라서도 그렇고, 그리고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월세가 유리해서 그런 것도 있고, 정부 입장에서는 원래는 가격만 생각했는데 금리까지 따라오니까 미지근한 물을 원하는 상황에서는 이게 좋았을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이게 미지근하다 못해 꽁꽁 얼어버리니까 정부도 당황을 한 거예요, 정부도. 아, 이거 가만 냅두면 안 되겠다. 이거 가만 냅두면 이 월세 수요들이 나중에 불만이 많아질 것 같은데 큰일 나지, 큰일 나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지금 이 가격이요, 예를 들면 사 년 전에 삼억의 전세를 있던 분이 지금 신규 계약을 하려면 못해도 최소 오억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전세 가격이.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월세를 찾고 있는데, 아, 요건 요렇게 한번 봐드려야 또 안 잊어버리실 것 같네요. 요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디가 사억? 사억이면 요쪽, 요쪽? 그냥 아무거나 하나 볼게요. 아무, 아무 곳이나 한번 볼게요. 음, 여기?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여기 지금 매매가가 오억이고요. 전세가, 어, 전세가 사억이에요. 음, 사억짜리를 딱 찾았네, 또 어떻게. 어, 그럼 여기 월세는 얼마일까? 어, 월세는 보증금 일억 팔천에 팔십만 원. 이렇게 되잖아요. 아, 지금 이 같은 집인데 여기에 전세를 사억 주고 사는 것보다 월세로 일억 팔천에 팔십으로 사는 게 금리 때문에 더 유리하다. 요게 이해가 안 되시는 거잖아요. 음, 그냥 간단하게 이게 월세가 일억 팔천이, 어, 여기 보증금이 일억 팔천이니까 전세를 사억인데 일억 팔천은 내 돈이고 나머지를 대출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사억에서 에서 일억 팔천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보증금이니까, 내가 낸 돈이니까. 억 빼면 그러면 이억 이천, 이억 이천을 대출을 받는 거잖아요. 어, 만약에 전세로 간다 그러면 이억 이천을 대출을 받는 건데, 이게 만약에 이율이 오 퍼센트다. 어, 지금 내가 전세 대출을 받는 이율이 오 퍼센트다 그러면 영 점 영오를 곱하잖아요. 요게 연 이자인 거고, 요걸 나누기 십이를 하면 월 이자잖아요. 요게 월 이자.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집에 전세를 사억을 들어가는데 일억 팔천은 내 돈으로 들어가고 이억 이천을 대출을 받으면 월에 구십일만 육천 원을 내는데 월세로 들어가면 팔십만 원밖에 안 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십일만 육천 원이 이익이잖아요. 이익. 어, 근데 왜 이 월세가 더 유리하냐? 이 금리 때문이잖아요. 아까 제가 여기서는 오 퍼센트로 잡았는데 이 금리 때문에 지금 이게 더 유리한 거고, 만약에 이게 육 퍼센트로 올라가면 더 유리해지는 거고, 칠 퍼센트로 올라가면 더 유리해지는 건데, 어, 반대로 이게 금리가 떨어지면 전세가 더 유리해지겠죠. 일단 금리가 떨어지면 당연히 이게 유리하겠지만, 근데 알 수가 없으니까 이 방향성대로 보자면 월세가 유리하니까 사람들은 월세로 갈 거 아니에요. 월세로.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월세가 여기 앞서서 구십 얼마였죠? 구십육만 원인데, 그럼 이 월세가 일억 팔천에 백만 원 하는 날이 올 거 아니에요. 수요가 몰리니까. 그럼 그때는 귀신같이 사람들이 이걸 백만 원 주고 계약을 안 하고 요 사억으로 간다고요. 여기로. 그러니까 지금은 요 월세 때문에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걸로 보인다. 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었고, 그걸 그래프로 보여드린 게 요거잖아요. 요게 시월 달이에요, 여러분. 시월 달에도 서울, 인천, 경기 월세 지수는 계속 오르고 있다고요. 계속. 근데 지금 정부에서는 요런 얘기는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속으로는 알죠. 맨날 분석할 텐데 앉아서 요것만 두들길 텐데 모를 리가 있나요? 아는데 그걸 알기 때문에 무주택자분들에게만큼이라도 엘티브이를 완화해 주는 거고, 어, 지금까지는 대출이 안 되던 투기지역이나 투기지역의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도 대출을 허용해 주겠다는 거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수요자들은 가격이 올라야 집을 사요. 그렇다는 게 아니고 대부분. 근데 지금 우리가 보는 지표로는 매매 가격도 떨어지고 있고 전세 가격도 떨어지고 있잖아요. 월세는 지금 제가 말씀드려서 알지만 요거 월세 올라가는 거 관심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매매 하락, 전세 하락. 어차피 이 상황에서 실수요자들은 집을 안 사는 걸 알기 때문에 요거 무주택자분들에게만큼이라도 요거 오십 퍼센트로 대출을 완화해 준 거예요. 또 혹시 몰라서 만약에 이걸 또 칠십 퍼센트로 올리면 사실 오십 퍼센트 뭐 그렇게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칠십 퍼센트로 올리면 당장 큰 돈은 없는데 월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또 달려들 수 있으니까 요걸 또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서 결정한 엘티브이가 요 오십 퍼센트일 거예요. 요거. 어, 그러니까 지금 정부는 굉장히 똑똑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일단 요 오십 도를 맞춰서, 그러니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게끔 뜨끔 미지근한 상태를 만-, 만들면서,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오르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서 내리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 그냥 이대로 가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래서 정부는 지금 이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나눠서 수요를 분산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오르는 걸 원하는 사람, 내리는 걸 원하는 사람, 아, 그리고 이대로 그냥 좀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든 니즈를 웬만하면 다 가져가고 싶은 그런 상황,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왜요? 왜? 국민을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국민의 모든 니즈를 다 충족시켜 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오잖아요. 국민이 주인이고 그 주인은 유권자고.
자, 아무튼 그래서 정리하면요. 어, 지금 정부는 아주 똑똑하게 어, 양도세, 중과세 배제 일 년이, 일 년을 이렇게 깔아둔 상태에서 규제 지역을 한번 해제해 보면서 상황을 살펴봤고요. 이 상황에서 금리 인상과 거시 경제가 안 좋은 상황을 틈타서 또 규제 지역 해제를 한번 수도권까지 확대를 해봤죠. 일부 지역까지. 이때도 계속 오십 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고민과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정리해드린 대로 오십만 호 공급과 팔십 퍼센트 대출 등 말, 말 공급을 한 다음 날, 아, 요, 요 레고랜드 사태가 먼저 들어오겠네요. 요 레고랜드 사태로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말 공급이 들어오자 상황이 좀 더 악화될 분위기가 보이니까 요번에 대출 완화와 규제 지역 확대를 예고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그냥 당분간은 <laughs> 계속 이렇게 길이 나눠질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고요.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은 요건 것 같아요. 시월 이십칠일 기사고요. 심은지 기자님과 이혜인 기자님께서 작성해 주셨는데 원희룡, 원희룡 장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이대로 가면 이십오 년까지 공급 보릿고개가 연장될 수 있다. 이 깊은 생각을 감히 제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냐마는 제 생각에도 이건 거의 정답적인 얘기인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공급 경색으로 인한 집값 폭등을 막기 위해 비틀어진 공급 사이클을 정상화하겠다고 하셨지만 지금 금리 인상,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 경색으로 인허가를 받는 현장마저 줄줄이 착공이 지연되는 현 상황이 자칫 부동산 경제 침체 이후에 가격 폭등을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다. 지금 이 피에프 대출이 막혀있고 원자재가 상승하고 뭐 여러 가지 악재들로 인해서 건설사들이 지금 힘든 상황일 거란 거는 다들 예측하고 계시잖아요. 자금이 안 돈다는 거, 물가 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거, 건설사들이 힘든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공급이 준다는 거예요. 공급이. 어, 그러니까 오늘 좀 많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 지금 투자를 생각하신 분들은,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위험 구간이라 그러면, 여기가 위험 리스크 구간이라 그러면 장기적인 시선으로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어, 이게 아니라 그러면 일단 투자를 지금은 멈추시는 게 맞고요. 무주택 실수요자 그러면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그 급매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요, 요 말이죠, 요 말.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이걸 만드는 거는 오늘까지 시장에서는 사는 분이 굉장히 유리했어요. 매수자가 훨씬 유리한 시장이었는데, 어, 이 시장은 당분간 계속 지속되겠지만요. 지금 이번 정책으로 이게 뭐 한순간에 바뀌진 않겠지만요. 중요한 건 그 급매가 시장에 나올 이유가 하나 사라진 거예요. 싸게 팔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없어졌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능력으로 이걸 만드시던지, 지금 집을 사시라는 말씀이 아니고 제가 지금 이런 시점에서 감히 집을 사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 지금 임대가 만기가 돼서 만기에 맞춰서 집을 구하시려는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그 급매를 만들 수 있는지를 먼저 보시고, 상황이 바뀌어서 급급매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다 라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지금 아직 요거를 깔아두고 다른 것들을 아직까지는 지켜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게 내년 오월에 끝나니까 삼, 사월 전에 요게 어떻게 될지 이 상황을 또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제가 오늘 이것까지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한번 쭉 보세요. 그냥 엘티브이가 요렇게 됐는데 이게 요렇게 바뀌는 거고요. 음, 그렇게 되면 요 붉은 글씨만큼 대출 한도가 늘어나는 거예요. 당연히 가장 수혜보는 곳은 여기고요. 일정 수요가 늘어나긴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다음 그리고 제가 이 다음에 뭐 정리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요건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집 걱정을 함께 드리는 집메달이었습니다.